모든 것을 계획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준비된 모습으로 교회에 나와 팔월 마지막 주 청소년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주님께 예배 올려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다시 죄에 빠져 우리의 욕심을 채우려 했습니다. 부어지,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내 필요를 채우려 했습니다. 말씀을 멀리하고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내 뜻대로 행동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만 주님을 찾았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들을 용서해 주시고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청소년 학생들이 개학을 하고 있습니다. 방학 기간을 마치고 개학을 할 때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학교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당당하게 고백하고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합니다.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해주시고 확진자들이 하루빨리 줄어들게 해주세요. 계속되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이유 삼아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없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세요. 교회가 다시 부흥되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김필화 목사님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십니다. 말씀 전하실 때 성령 충만한 은혜 부어주시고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동역하시는 홍종만 목사님의 영육의 건강 또한 지켜주세요. 말씀 들을 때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 한 주간 실천하고 그 말씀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도록 도와주세요. 늘 함께 하시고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